안녕하세요, 뽑기라입니다 자, 오늘 저희 뽑기방 와봤고요. 어, 저희 오늘은 이색 뽑기 돼지 저금통 한번 뽑아볼 거예요. 돼지 저금통 뽑아서 이 안에 열쇠가 있나? 아 열쇠가 아니라 저 배에 저 테이프 붙어있는데 저기. 종이로 쪽지가 있어요 아 쪽지로 적어놓으시구나 쪽지로 번호를 적어놓으시고 상품은 여기 1등이 티렉스 피콜로 2등이 알마니 화장품 파우치 알마니 명품 아니야 명품이지 음, 비싼 거 같은데 음. 좋은 거네 3에서 6번이 피규어에서 잡파 7에서 8은 꽝이에요 저희가 잘, 이 색을 잘 못하니까 어, 하나만 딱 뽑아볼까요 하나만 하나만 딱 뽑는 걸로 자. 또 넣었어요 시작해 볼게요 네자 그럼 뽑히봐라 출발 어떤 거 뽑아볼까? 파란색? 요 위에 거는 위에 거 아니겠지? 파란색 파란색 거? 제일 멀리 있는 거? 음. 제일 멀리 있는 거 왠지 제일 멀리 있는 게어 뭐야 오잘 잡았어 아그 자리에서 놓는 거그 자리에서 놓는 세팅인가 봐요 얘는 집게발을 흔들어야겠죠 와리가리해서 흔들어서 이렇게 던져서 드리블을 해야 되나봐요 그러게요 자 가져가 볼게요 저기 출구통이 살짝 튜브로 올라와있어 저기 넘어야 되겠다 그렇지 저기를 넘어야 나올 것 같긴 한데 오 지금이야 던졌어 앞까지 갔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오케이. 하나만 뽑아보자. 어? 아, 발 걸렸어. 아이고, 아깝다. 자, 이트 도전. 이트 도전. 지금 흔들어서. 뒤에서 가까워. 슈모의 목적이 저거였구만. 아, 여기서 딱 걸리는 거네. 아, 재밌다, 이거. 오케이 조금 더 끌어왔어 조금 더 끌어왔어 자 너의 동족을 얼른 뽑아줘 동족이라고? 응 돼지가 동족이라는 거야 너야? 네? 응 돼지 띠잖아 자 오케이 만원에 다 왔어 다 왔어요 이제 다 왔어 요한 단계만 넘기면 바로 꼬리인 자 그렇게 동족은 쉽게 넘어가지 않았고 너무 아까운데? 자, 아, 가져가요. 아유. 점점 멀어지는 중이야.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 <laughs> 안 괜찮다니. 괜찮아. 와, 이런 거 잘하는 사람들 역시. 대단해. 진짜 이런 거잘 뽑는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나 점점 구독으로 바뀌는 것 같아. 이게 태초 여행이야 완전. 스폰 던졌어 스폰 던졌어. 또 광플 왔어. 오케이 갈게요. 와리가리 와 와리가리 드리블. 지금? 삼트 대도전 대도전. 삼만 원째? 삼트 대도전? 오케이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많이 갔어. 오케이. 그냥, 그냥 내려서 잡아야 되나? 오케이. 잡았어. 아, 이, 느렸어. 어, 얹었어요, 얹었어요. 얹었어요, 얹었어요. <웃음> 아, <웃음> 이런. 아우, 느렸어요 박치야 오케이. 박치 <laughs> 재도전 사시음이왜 아, 아, 이래 진짜 <laughs> 아박박 다시 돌아왔어. 아, 혹시 파란색이 좋은 게 아니어서 그런 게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파란색이 꽝일 수도 있잖아. 다 뽑아보자, 일단. 다 뽑아보자. 응. 하나만 뽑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우리가 다 뽑을 수 있을까? 못 뽑을 것 같긴 해. 오케이. 다시 아까 던져놨어. 좋아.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그냥 잡아보자. 이렇게. 음. 오케이. 아, 이거였나? 햇톱이 이거였나? 자, 엉덩이 살짝 들어보고. 엉덩이 들지 말고 눌러보고. 자, 엉덩이 한번 들어보고. 아! 코인이 없었어. 오트 재도전. 아, 이걸 틀어 올렸네. 그냥 잡아보고. 약간 내리막이라 거기서 조심해야 될것 같아. 오케이. 깨달음을 얻었어. 오케이, 깨달음을 얻었어. 이제 뽑을게. 응. 음. 손다 풀었으니까 이거 엉덩이 쪽 말고 코쪽 잡아보고 안될것 같고 바로 눌러주고 오케이. 박혔어. 오. 어떻게 해야 될까? 귀를 눌러볼까? 응. 음. 귀를 누르면 들어가지 않을까? 귀를? 아깝다 귀를? 귀가 아닌가 봐코코 코를 눌러봐야 나 요트 씨엘인가 코를 정확하게? 응코코 음. <laughs> 오케이 포를? 오케이 뽑았어 응. 자 뽑은 거 확인해보고 상품 뭘지 나 꺼내줘 자 뽑았어요 확인해보자 아, 나는 솔직히 7, 8번 꽝만 아니면 좋을 것 같아 응. 제발, 꽝만. 1번. 어? 1등? 피, 1번? 피콜로. 1번? 응. 오, 피콜로? 1등 뽑았네, 바로. 와, 역시 파란색. 와, 파란색이었네. 아, 근데 맨 멀리 있는 게 아니었네. 응. 그 앞에 있는 거였구나. 자, 저희 1등 뽑아봤고요. 자, 상품 꺼내볼게요. 자, 오늘 저희가 뽑은 상품 꺼내봤고요. 어 이거는 피규어인가? 피규어 같아 이거 피규어인 것 같아요. 레진 피규어? 요즘에 사람들이 레진 피규어 많이 좋아하던데. 음. 피콜로 드래곤볼이죠? 피콜로. 저1등 아, 네, 이렇게 드래곤볼. 뽑아봤고요. 어 그럼 오늘 영상은 하나 뽑아봤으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무리. 다음에 또 만나요. 로나용. 안녕. 안녕.